네, 이천십육 년도 한양대 모의고사입니다. 아, 모의고사로 치러졌던 모의고사의 어, 이 번 문항 어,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함수의 증가 감소의 정의에 대해서 줬고요. 그 다음에 prime을 영보다 크다 작다로 증가한다 감소한다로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정 함수 g가 어, 어, 증가함수이며 다음 성질을 만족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일 번 영에서 무한대에서 정의된 함수 에이치엑스가 증가함수임을 보이라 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함수가 에이치엑스가 이 상황이 생겼어요. 일 더하기 x분의 일분의 x 이렇게 생겼죠? 어, 음, 영에서 무한대까지만 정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를 대할 때 자기가 미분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잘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x의 x승을 미분할 줄 모르죠. 어, 우리는 a의 n승이랑 x의 n승이랑 a의 x승만 미분할 줄 압니다. 따라서 이런 녀석은 로그를 붙여서 어, 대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됐나요? 얘는 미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영보다 크다 작다를 판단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로그를 붙여서 어, 처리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명심하시면서 하면 되겠고, 그럼 양변을 미분하시면 이제 에이치엑스분의 에이치프라임엑스가 되겠죠. 얘는 곱의 미분법 쓰시면 앞에 거는 이렇게 되고요. 뒤에 거 살면 어, 곱하기 일 더하기 x분의 일분의 일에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어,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시면 어, 이 녀석은 x, x 하나 남고 이제 마이너스가 되니까 ln 일 더하기 x분의 일에 그리고 x가 밑에 하나 곱해지면 x 더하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요, 어, 우리는 에이치엑스의 음, 증감을 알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어, 양의 구간을 가지면 우리 에이치엑스는요, 어, 여기 양수 넣고 여기 양수 넣으면 다 양수니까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얘 부호를 플러스인 걸 알아요. 그럼 얘 플러스를 알기 때문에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알면 얘도 부호를 알 수가 있어요. 얘 양수인지 음수인지 보려고 하니까 빼기가 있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는 알 수가 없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지엑스라고 두겠습니다. G, 케이엑스라고 둘까요? G는 위에 접혀 있어서 이 녀석의 대소를 조사해 볼게요. 미분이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대소 조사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 일단 정의역에 포함되진 않지만 에이치 제로를 한번 조사해 보시면 영 집어넣으시면 K죠. 케이 제로를 조사해 보시면 영 집어넣으시면 영이고 영이네요. 영이네요.
그죠? 얘는 정의역에 포함은 되지 않는 뭐, 녀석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놓고 나서 이 녀석을 미분해 볼게요. 이 녀석 미분하면 아까랑 비슷한데 일 더하기 x분의 일분의 일에 미분해서 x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고요. 이 녀석 미분하시면 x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 녀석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요. 이 녀석 제곱 곱해보시면 어, x제곱 더하기 x분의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는 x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분의 더하기 일이죠. 어, 됐나요? 그러면 통분하셔야 되니까 이거 묶어보시면 xx 더하기 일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분의 일이니까 x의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으로 통분하시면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는 더하기 x라서 항상 음수가 됩니다. 됐나요? 어이씨, 감소함수네요. 어, 감소함수네요. 어, 됐나요? 그러면 얘는 감소함수고요. 그 다음에 무한대로 보내볼까요? 어. 아, 미안해. 이거 잘못했네요. 영 집어넣으시면, 지금 영 집어넣으시면 이게 무한대에서 이거 무한대가 나와요. 어, 영이 아니라. 그러면 무한대에서 감소함수, 감소하는 함수거든요. K가 이렇게 무한대에서 감소하는 함수인데 이게 내려가면 안 되잖아. 이럴 때 이제 극한값을 조사해 보시면 되거든요. 양의 극한값을 케이엑스에 조사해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무한대로 가면 엘엔 일이고 얘도 영이라서 얘도 무한 영이라서 영으로 가면 일이니까 무한대 빼기 일이니까 일이죠. 영이라서 얘는 영이 돼요. 그러니까 얘가 극한값은 영이니까 이런 개형의 함수가 되거든요. 어떻게 오목볼록은 안 했지만, 그러니까 적어도 뭐는 알 수 있어요. 케이엑스가 항상 양수라는 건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얘가 양수이기 때문에 얘가 양수인 거죠. 어, 얘가 양수니까 h prime x도 양수라는 결론이 나서 어, 증가함수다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일 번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미분의 기본입니다. 미분의 기본이니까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번에서는 임의실수 에스티 영에서 양수죠, 둘 다. 이런 애를 가지고 이 녀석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증명하라고 합니다. 이 녀석은 증가함수라는 사실과 이 녀석이 감소함수라는 사실과 얘 극한값이 영이라는 사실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잘 못 푸시던데 제가 이렇게 접근해 볼게요. S 더하기 t가 어, 당연히 t보다는 작죠. 둘 다 양수니까 s랑 t가 다 여기에 속하니까. 그러면은 예, 우리가 x분의 지엑스가 감소함수라는 걸 알거든요. 따라서 이 녀석은 이거보다 작죠. 이 녀석 양수니까 이쪽으로 넘겨서 곱합니다.
그러면 s 곱하기 t의 지티랑 t 곱하기 t의 지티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약분하면 어, 지티가 만들어졌네요. 그럼 지에스만 만들어지면 돼요. 이 녀석을 보고 고민하는, 그럼 제가 이렇게 지워놓을게요. 만약에 이 문제 케이스를 s가 t보다 작다라고 해버리면 t분의 지티보다 어, s분의 지에스가 더 크기 때문에 이 녀석을 여기다 추가하면 s 곱하기 s분의 지에스가 돼서 어, 지티가 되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럼 이때는 성립한다는 걸 보였죠. 그러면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제 t가 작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저기랑 반대로 하시면 되겠죠. S 더하기 t분의 gs 더하기 t에서 여기를 s분의 지에스로 두시면 되죠. 어, 곱하시면 s 더하기 t, 그 다음에 지에스에 t배 gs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는 g 이거보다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녀석을 집어넣으시면 더 커지고 이렇게 됩니다. 항상 성립하죠. 됐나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시면 항상 성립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이시면 좋겠고요. 자, 삼 번 문제 보시죠. M에 대해서 이렇게 생긴 녀석이 예, 다의 성질 일과 이를 만족하는지 논하라. 일과 이부터 합시다. 극한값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가는 거. 자, 여기 무한대 놓고 여기 무한대 넣으면 어, m승근 루트 무한대 더하기 m승근 루트 무한대입니다. 무한대죠. 이거는 뭐 할 게 없습니다. 첫 번째 성질 성립. 두 번째 성질 x분의 지엑스니까요. x분의 f는요, x의 일 빼기 n분의 일 더하기 x의 일 빼기 n분의 일이 됩니다. 자, 이 녀석 m, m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보다 크기 때문에 음수고요. 이 녀석도 음수입니다. 분수함수죠. 분수함수에 무한대분의 일 더하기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영으로 가겠죠. 극한값은 당연히. 그 다음 감소함수인지 보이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x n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x n분의 일 빼기 일은 당연하지만 분수함, 감소함, 미분해서 보이셔도 되는데 분수함수이므로 감소한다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일, 이 번의 성질은 금방 보이고요. 이제 마지막 극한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극한값 구해볼게요. S 더하기 t의 어, n분의 일 더하기 s 더하기 t의 n분의 일에다가 ft, t 넣는 거죠. 빼는데 제가 같은 것끼리 모을게요. m, 승이 같은 것끼리 모을게요. 자, 이렇게 되면 무한대를 집어넣어 보시면 여기에 예, 무한대 빼기 무한대, 무한대 빼기 무한대 어, 루트가 붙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뭐 해야 되죠? 유리화 하셔야 되죠. 따라서 x의 n승 빼기 y의 n승은 x 빼기 y의 x의 n 마이너스 일 승, x n 마이너스 이 승 y부터 쫙 더하기 해서 y의 n 마이너스 일 승까지죠. 녀석은 어, s 더하기 t 빼기 t가 되게 이제 유리화를 하시면 분모에 어떻게 돼요? S 더하기 t의 n승근 루트의 엔 마이너스 일 승 더하기 n승근 루트의 s 더하기 t 엔 마이너스 이 승 곱하기 t 이렇게 가죠. 쭉 가서 n승근 루트의 t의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나오겠죠. 그럼 여긴 t만 남아요. 마찬가지로 어, 어, t가 빼지니까 s만 남아요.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죠. 뒤에 것도 얘도 s 더하기 t에 t가 빠져서 s만 남고요. 밑에는 m승근 루트 s 더하기 t에 엔 마이너스 일 승부터 시작해서 쭉 가서 t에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그러면 무한대 집어넣으시면 분모가 다 뭐가 돼요? 무한대고요. 여기도 무한대. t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s는 상수죠. 무한대분의 상수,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둘 다 영으로 가니까 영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되게 쉽죠? 어, 이 문제를 대부분 시키면은 삼 번 문제를 못 푸시는데, 아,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